약사님, 제가 피부 알레르기가 있어서 약을 계속 먹고 있는데요. 이렇게 장기 복용해도 괜찮은 거예요?
깡이 씨, 좋은 질문이에요. 대부분의 알레르기 약은 장기 복용이 가능하지만 간혹 종류에 따라 달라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항히스타민제 같은 약은 장기간 복용해도 비교적 안전하지만 스테로이드 계열 약은 장기 복용 시 면역 억제, 신부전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제가 먹고 있는 약이 어떤 건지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해요?
간단해요. 처방받은 약의 종류를 확인하고 의사나 약사에게 장기 복용이 안전한지 꼭 상담하세요.
아, 약마다 다른 거군요. 그럼 제가 너무 오래 먹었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복용 중인 약이 장기 복용이 불가능한 경우 의사가 점진적으로 용량을 줄이거나 대체약을 처방해 줄 거예요.
알겠습니다. 앞으로는 약 먹을 때도 꼭 확인하고 오래 먹어야 할 땐 상담부터 할게요.
잘하셨어요, 깡이씨. 알레르기 약도 상황에 맞게 복용하면 건강을 잘 지킬 수 있답니다. 구독하라냥. 야옹.